I would rather let this go
나이스. 아, 까비. 유미 잡았으면 이거 이제도 못. 오, 야, 너무 센데?
than to bring it up again.
아! 야!
날 가둬둘 수 없어.
아, 눈가루님이 여기 tier에 있을 짬이 아니거든. 가지고 놀걸 아마 여기 tier? 그러니까 전보다 안 좋아진 건 맞아요, 확실히. 그러니까 이번 패치가 무슨 느낌이냐면은, 아, nerf가 됐으니까 당연히 전보다 안 좋아진 건 맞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전에는 없었던 게, 아니, 그러니까 전에는 있었던 게 없어진 거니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안 좋은 건 맞는데, 막 이번에 nerf된 챔피언들이 이 nerf를 당했다고 해서 막 못 쓰는 이유나, 그러니까 못 쓰게 되거나 아니면 뭐 tier가 떨어졌다거나 이런 건 진짜 하나도 없었어요.
먹잇감을 찾아서
buff된 애들도 똑같고, 리신도 똑같고, 니달리도 똑같고, 뭐야, 그부도 똑같고, 그냥 다 똑같아요. Nerf 받은 애들이나 buff 받은 애들이나 tier 변동 없고 똑같이 좋고 똑같이 안 좋고 그렇습니다.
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내가 이끌어주지.
일단은 니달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론 같은 경우에는 그 얼건 니달리라고 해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건데, 이 판에 AD 챔피언들이 좀 센 애들이 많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집
일단 제가 피관리를 스마를 안 써서 potion이랑 좀 안되긴 했네요.
모든 자들을 사냥해볼까? 본능이 나를 이끌어주지.
First Blood.
왜 자꾸 평캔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짜증나게.
밝혀
Top 동시텔 타는 거라 top 디바주러 갈게요. 요거는 우리 팀이 미는 라인이기 때문에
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.
이러고 mid로 갑시다.
상대 정글 쪽 한번 들어가면서 시야 체크 좀 할게요.
이게 누구의 머리를 할 짓이냐?
리신이 어디 쪽 스타트했고 top이다 이거. 아씨! 아, 이거 잘못 쳤었어요. 원래 작고래 던졌어야 됐는데 여기 없는데? 얘 어디 갔어? 요건 아무래도 아래쪽 바에게 간 것 같죠? 너무 안 보인다 야. 그니까 top ward는 빼놨기 때문에 윗바에게랑 두꺼비 챙기고 정비 한번 할게요.
날 가두어둘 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구야. top이 라인 밀려고 해서 이거는 Q 빠졌고. 아씨!
학살 중입니다.
아, 나 플 너무 이상하게 썼다. 아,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뒤로 빼면서 했어야 됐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쏘리 쏘리.
처치했습니다.
플을 왜 저렇게 썼지 나? 아, 레넥톤 Q 쓰는 것까지 보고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했네? 이러면 개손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이거는 이득으로 바뀌어질 수도 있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네가 무리했죠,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top이 그냥 숨도 못 쉬네. 근데 이건 내가 가서 죽어서 그래. 이 판 목표는 top을 어떻게든 풀어봅시다. 몸에. 야, 레넥톤 형 아이템 그냥 살벌한데, 얘들아? 야, 얘 템 봐.
제압되었습니다.
리신아, 너 두꺼비 먹었냐? 나는 레넥톤 먹었는데? 개꿀맛. <laughs> 두꺼비 주고 여기 반대편으로 밀어냈다. 개꿀. 나 이거 포션 팔고 나오는 룸메랑. 오케이. 너 두꺼비 맛있게 먹어 임마. 레넥톤 개빡치겠다 이거. 아, top 뒤에 있었으면은 이거 끝나긴 했는데. 이러면 잭스형 좀 풀린 것 같죠? 전보다는? 나쁘지 않아요. 애초에 레넥이 좀 템 이상하게 가가지고 톱날 난 거면 선 넘었어 저거. 뭐야 이거. 큐! 아우 워수 달달. 마이무 마이무.
길들여지지 않고
야야야, 이거 top이다. 이거 리신이 이렇게 안 보일 수가 없어. 친구야 조심해. 아마 여기에서 나올 것 같은데 조이랑? 조이가 우리 블루 쪽 무빙했거든? 블루 들고 있으면 100%. 여기 있다. 근데 이거를 블루를 주네? 아, 여기가 핑크일 수도 있어가지고. 레넥톤 어디 갔지? 아니 레넥톤 이거 나갔는데? 아무리 봐도 나갔는데? 이거 왜 안 와?
내가 이끌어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몸에 살려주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이스야, 양념 맛있게 해놨는데 저거 먹어주니? 노플 플래시까지 뺐다잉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으이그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저거를 못 잡으면 어떡혀.
먹잇감을 찾아서
근데 이거 레넥톤 나간 거 같죠? 아무리 봐도? 아, 근데 바이게 진짜 무빙 미쳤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니달리가 안 좋아진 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사기입니다, 사기. 탑타워 맛있게 먹어라. 나는 라이너가 크면은 그걸로 됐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글은 라이너 크는 맛에 사는 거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근데 리신이랑 조이랑 다 갔는데?
이 몸이 길을 안내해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체감 그냥 1도 안 돼요. 지금 뭔가 내가 너프를 당해서 못 잡은 게 있었나? 지금까지? 지금 10분 동안 4kill 2어시 하면서 너프 당해서 못 잡은 게 있었습니까, 여러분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
지금이니! 까비! 플래시 쓰겠죠? 조이? 아이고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! 나이스. 봐봐, 이게 너프 당한 거냐고, 이게, 어? 이게 어딜 봐서 너프 당한 거예요. 너프내는 신용만 했네. 너프 할 거면 제대로 하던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바에게 창 다 맞췄습니다, 이번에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Jungling 하는 데는 문제 없는 것 같잖아, 이거. 아무리 봐도. 이게 그 공격력 그 너프로 바뀐 게 없어요, 사실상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마 너프 되려면은, 그니까 좀 못 쓸 정도로 너프가 되려면은 힐량 너프랑 이 Q 데미지 너프를 좀 해야 될 듯? 내 생각에는.
먹잇감을
그거 아니면은 그냥 안 좋아질 겨를이 안 보이는데? 무조건 1tier야. 힐량이 좀 말이 안 되는 것도 있어. 뭔 소리야 이거?
본능이 나를
평차 많이 치는 교전의 너프인 듯. 그런 상황이 웬만해선 안 나오는 것도 있고요. 나오더라도 창 못 맞추면 애초에 그 싸움 자체가 안 열려요. 아니, 너프 1도 안 됩니다, 여러분들 체감. 그니까 전부 다 있었던 게 없어진 거니까 전부 다 안 좋아진 건 맞는데 이것 때문에 막 못 쓰고 막 그런 거는 진짜 하나도 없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니까 전에 있었던 게 사라진 거여서 당연히 안 좋아진 건 맞습니다. 당연히. 예. 막 이것 때문에 니달리를 못 쓰고 막 티어가 내려가고 이런 건 진짜 하나도 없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